여기가 수침교래. 수침교를 지나가 볼게. 지금 다리에 왔어. 다리. 옆에는 물 있고. <gasps> 내가 이런 조명 잘 받는다니까. 이런 그늘에서 내가 좀 잘생기게 나와. 지금 썸네일 하나만 뽑을게. 옆에 물 있고. 아, 근데 물 색깔이 예쁘진 않다. 아, 우리나라도 스위스처럼 물 색깔이 존나 에메랄드 빛이면 좋겠다. 여기 한 5분 걷다가 그냥 집 들어갈래. 끝.